와, 예! 야, 와! 아, 창피하게 왜 그래요?
서핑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애들이 한 달 동안 배우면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을지 before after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.
오늘은 서핑 첫 수업이에요. 와, 파도 개 높아.
저기까지는 안 가겠죠?
우리 죽는 거 아니야? 저희 죽을 것 같은데 저 파도 높이가.
네.
네.
안에까지 안 돼요. 앞에서.
앞에서.
균형 잡는 거랑 깨지는 화이트 워시를 먼저 탈 거예요.
네.
근데 이게 잘 될 줄 알았거든.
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. 일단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첫날 서핑을 배운 강습 받은 날 부상을 당했어요.
오늘 초보병이 걸려서 가슴 통증이 좀.
내가 살다 살다가 첫날부터 이렇게 아픈 사람
하루 만에 온 사람 한 명도 없어요?
한 명도 없지.
그만큼 잘했다는 거 아닌가요?
아 진짜.
그리고 저는 엄청난 몸치입니다. 남들 다 하는 거 저는 너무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좌절도 진짜 많이 했었고. 나의 체력도 최악이고 실력도 최악이고.
아니, 잘한 게 있을 거야. 아이고. <laughs> 괜찮아. 한 달간의 그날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야. 처음이라.
아니요. 그랬으면 좋겠다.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, 제발.
그렇지만
그 서핑 캠프에서 매일매일 연습하고 거기에 있는 캠프에 있는 대장인 운이 형과 그 캠프 크루들이 많이 도와줬었어요.
진짜 많이
이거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.
네.
코어로 버티고 해야 돼. 최대한 연습해. 어우!
이게 up and down 했는데 맞나?
이런 건 하면 안 돼. 돌아오면은 딱 눌러줘.
이게 거의 최악으로 꼬라박는 거지. 그렇죠. 내가 지금 웃을 때가 아닌데 보니까 자꾸 웃어봤지?
아니야,
맨날 얘기하는데 이거.
안 고쳐져요.
이거 이러면 되겠다. 너의 특단의 그걸 가르쳐줄게. 아, 고칠 방법이 있어. 엎드려 와봐. 이렇게 이렇게. 이렇게 한다 생각해.
이렇게 해요.
온몸이 부서질 것 같아요. 탈 수 없는 파도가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
야, 며칠 안 남았어.
아, 진짜.
진짜 잘 타던데 완전.
오, 좋아 좋아 좋아.
와, 와.
혹시로 사이드 진짜 초보병 걸려가지고 남들이 초보병 걸려가지고 한 3일 쉬고 그런 거 치고 정말 잘한 거야 지금. <laughs> 그리고
오! 이야호!
야 진짜 와 거의 막 잘 때 다 되니까 막 장난 아니네 이제. 와 진짜 이거 기분 좋네.
발리가 처음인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아주 매력을 느끼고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.
끝까지 보세요. 끝까지. 매력적이라고 느꼈던 첫 번째 발리의 음식이죠.
푸드. 캠프 사람들이 저희를 이제 현지 식당으로 데려갔던 곳에서 먹었던 음식들이 환상적이었어요.
돈마테.
환상적. 이 바비사테가 이제 돼지고기 이제 꼬치 요리인데 발리식 양념에 발라서 이제 숯불에 굽는데 꼬치 10개에서 흰 쌀밥이랑 같이 먹으면 그냥 끝이에요.
꼬치 최고의 맛.
역대급 맛이네.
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아얌 바카르. 고기에다 마찬가지로 양념 막 발라. 그리고 숯불에다 굽고 양념 바르고 숯불에다 굽고 양념 바르고, 그리고 인도네시아 매운 소스, 쌈발 소스를 이렇게 딱 찍어서 먹죠. 그러면 이건 말로 JMT 그 자체입니다.
그리고 하나 더 추천드리자면 나시 짬뿌로. 밥에다가 주변 반찬들을 뷔페식으로 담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래서
원하는 거. 배 때까지 다 담아서 이렇게 담았는데 4,000원이 안 나왔어요.
돼지고기 볶은 게 있어요. 그게 진짜 맛있습니다.
아, 껍질에 그 양념에.
자, 두 번째, 클래스가 다른 바, 비치클럽, 풀 바 이런 것들이 엄청 잘 돼 있어요.
짱구 에코비치 쪽에 있었죠. 무인도 같은 섬에 있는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진짜 유명한 게 또 뭐가 있냐면 바로 선셋 포인트입니다.
새로운 세상이 열린 아름답습니다.
정말
라브리사와 조금 다른 매력의 비치 바가 있어요. 여기 또한 또 다른 세계에 들어가는 동화 속 안에 들어가는 느낌이 들고 바다와도 연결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정원이 있어요. 그 정원에서 술 마시면서 영화 볼 수도 있고. 세 번째, 볼거리가 넘쳐나는 여행지. 아, 여행지 진짜 많죠. 그 중에 추천 좀 해주세요.
저는 일단은 렘푸양 사원과 토야 데바샤를 말씀드릴 건데 이 두 개의 여행지를 저희가 하나의 투어로 묶어서 갔어요. 렘푸양 사원은 아궁산이 보이는 그런 곳에 사원이 있는데 그 게이트를 사이에 두고 이제 아궁산이 보여요. 거기 한 가지 비밀이 있는데 인스타그램에서 막 검색해 보면 그 아궁산이 반영되어 있는 그런 사진을 볼 수 있는데 거기 가면 사진 찍어주는 분들이 있어요. 알고 보니 그 사진 기사가 필터를 통해서 사진을 찍더라고요.
무슨 비밀?
숨겨진 비밀입니다, 정말. 토야 데바샤는 이제 온천인데 호수와 화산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풍경을 보면서 맥주 한잔 마시면서 그 온천을 즐기는데 그 따뜻한 물이 기분을 너무 좋게 해줘서 가족들과 함께 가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발리 북부의 여행지 하나 더 추천드리자면 sukumpul 폭포라고 있어요. 가기 불편한데 왜 가나 싶었어요. 근데 그 스쿤풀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그 이유에 대해서 바로 깨닫게 됩니다. 폭포를 직접 맞으면서 수영도 할 수 있거든요.
스트레스가 쫙 다 풀렸어요.
발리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 야자수 있는데 그 주변에 라이스 필드가 있고.
휴식.
근데 그 가는 길이 제가 머릿속에 그려왔던 발리의 모습이 그대로 쫙 펼쳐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장소 가는 길이 너무 충격적이었다. 아름다웠다. 발리에 와야 되는 매력 마지막! 발리의 사람들이었습니다. 저희 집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사소한 문제든 큰 문제든 우리를 도와주려고 했던 그대, 정말 긍정을 배웠었던 꾸뚜,
이제 서핑 강사인 아리온과 스터너와 프레디, 저희가 맨날 이야기했던 것이 발리 사람 너무 착하다, 이 말 진짜 많이 했었어요.
정말 저희를 대하는 태도가 되게 진짜 같았어요. 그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인도네시아라는 그 터전에 안 좋은 일이 생겼죠. 지진과 쓰나미 때문에 생각보다 피해가 엄청 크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놀랍고 안타깝고, 발리도 결국 인도네시아니까 그 영상을 올리는 게 맞나 싶었지만 지난주에 저희가 올리기로 했기 때문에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 영상을 올리면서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, 발리라는 곳도 어떻게 보면 지진과 화산에 엄청 자유로운 공간은 아니다 보니까 가실 때 개인적인 선택을 할 때 이 부분도 고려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인도네시아에 있었던 그 재해에 대한 도움을 줄 방법을 찾고 그런 거를 실행에 옮기고 있는 중이고, 여러분들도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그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힘을 조금 더 주신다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말씀까지 드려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발리 한 달 살기에 대한 저희가 말할 수 있는 전부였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다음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는
킨포크와 힙스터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 다음 편은 바로